귀상어 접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색깔이 되는 부분을 아래로 놓아주시고요. 사각주머니 접기를 하겠습니다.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한 관계로 간단한 거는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뒤집어서 가운데를 누르고 이렇게 모아서 접습니다. 자, 아랫부분은 윗부분에 맞춰서 가운데만 이렇게 체크를 해주세요. 그리고 접고, 지금 접기선이 중심선에 딱 맞아 떨어지도록 접습니다. 다시 반대쪽도 똑같이 중심에 맞춰 접고 중심선과 일치하도록 이렇게 접었다가 폅니다. 자, 뒤로 돌려서 마찬가지로 가운데 부분 체크하고 중심선에 맞춰서 접고 반대쪽도 똑같이 중심선에 맞춰서 접습니다. 자, 네 개를 만들었는데요. 이거를 모두 한쪽으로 모으는 게 기본입니다. 이렇게 네 개로 다 모으는 게 기본이에요. 제일 뒤쪽에 있는 거를 펼치고, 자, 그 다음에 올리는데 어디까지 올리냐? 여기 중심선에서 하나 떨어진 요 선 있죠? 요 선을 이렇게 접어서 올립니다. 지금 선은 다 냈기 때문에 그냥 선에 맞춰서 접어 올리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뒤로 돌려서 아까 이게 기본이라 그랬죠? 네 개가 모두 가는 거. 이쪽도 여기 지금 선이 다 나 있어요. 자, 그 선을 따라서 네, 찌글찌글해졌네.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이 하는 겁니다. 선을 따라서. 그러면 여기 이제 하나 있고 이쪽이 하나 두 개가 생겨요. 자, 두 번째는 여기 조그맣게 요 앞에 있는 거를 안으로 넣어주세요. 첫 번째 거예요. 그 다음에 얘를 위로 올리는데, 자, 요 선대로 접으면은 여기가 맞춰지면서 이렇게 펼쳐질 거예요. 이 모양으로요. 여기를 접고 다시 여기를 앞으로 내립니다. 이렇게 모양이 되세요. 자, 다시 한번 반대쪽으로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맞춰가지고 위로 접는데 여기까지는 선이 있는데 여긴 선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안쪽에 손을 넣어서 이렇게 위로 접으면 여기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펼쳐져요. 여기에 맞춰지도록. 그러면 이 부분을 접고 그 다음에 이 라인을 다시 아래로 이렇게 내려서 맞춰서 맞춰서 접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고요. 그 다음에는 지금 접었던 거 요거를 안으로 접었던 거를 다시 안으로 이렇게 뺍니다. 여기도 접혀진 선이 있기 때문에 빼는 게 어렵지 않아요. 벌리고 사이에 들어가 있는 거를 이렇게 빼서 꾹 눌러 접습니다. 자, 다음은 여기를 펼쳐서 자, 다음은 여기를 이제 안으로 넣어 접기를 할 거거든요. 지금 안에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여기 끝에서부터 시작해서 안으로 넣어 접기를 해야 돼요. 이렇게 먼저 자세를 잡아 볼게요. 자, 요걸 이만큼 당겨 가지고 여기서 봤을 때 요 모서리 있죠. 요 모서리에서 시작될 수 있도록 좀 많이 당겨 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쪽을 이렇게, 자, 모서리 부분에서 거의 시작하고 있죠. 근데 약간 이렇게 기울어질 거예요. 그래서 요 선 있거든요. 선. 요 선이랑 요 모서리가 맞닿게 이렇게 안으로 넣어접기 한 겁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선이 나 있죠. 안으로 넣어접기를 해서 딱 맞아 떨어지거든요.
네, 여기까지. 그 다음에는 요 윗부분을 열어서 여기 끝이랑 여기 접혀진 부분 있죠? 거기를 먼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 끝부분까지 쭉 잡아당겨서 뾰족하게 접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자, 반대쪽도 여기를 먼저 안으로 넣어 접기 하고, 그 다음에 뒤로 돌려서 여기를 쭉 잡아당겨서 삼각형을 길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되게요. 그 다음에 여기 하얀색 부분을 맞춰서 접고, 한 번 더 접고, 펼쳐서 요 안으로 집어넣어요. 이렇게. 그러면 뾰족한 것만 남아요. 반대쪽도 흰색 부분을 없애기 위해서 자, 색깔 있는 부분을 맞춰서 접고, 한 번 더 접고, 펼쳤다가 안으로 접어 넣습니다. 네, 그러면 뾰족한 부분만 남았어요. 자, 그 다음은 머리 부분을 접을 건데요. 머리는 이렇게 안쪽을 펼친 다음에 얘를 자, 맞춰서 접습니다. 그리고 나서 뒤집어서 요, 요 부분을 이제 뾰족하게 접어주세요. 여기랑 여기를 뭐 이쪽에서 먼저 접어도 되겠네요. 접고 접고 이렇게 뾰족하게 접은 다음에 보면은 여기 만나는 부분이 있잖아요. 거기를 이렇게 주름 접기 하듯이 앞부분을 접어요. 이렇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를 붙잡고 쭉 잡아당기고 쭉 잡아당겨서 요 끝에서부터 지금 여기 교차점 거기까지를 산접기를 해줍니다. 양쪽 다요. 산접기를. 그 다음엔 안으로 눌러서 함몰 접기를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예, 앞쪽으로 갈라지게 나와요. 자, 그 다음은 이게 요 상태가 아니고 요 상태로 귀상어니까 이렇게 펼쳐져야 되거든요. 그거를 하기 위해서 요 안쪽 부분 여기 끝에 있잖아요. 그 끝부분부터 시작해서 요 정도를 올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끝부분을 다시 하면서 이렇게 펼쳐지는 모양이 될 수 있도록 모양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다시 원래대로. 자, 반대쪽도 여기 살짝 벌리고 요 끝에서부터 시작해서 접는데 여기 이제 뒷부분이랑 동일한 정도로 해야겠죠? 그만큼 접고 끝부분을 뾰족하게. 그러면 이게 이제 펼쳐진 모양이 유지가 돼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도 접고 원래대로. 자, 이제 얼굴 모양이 됐으니까 가슴 지느러미를 해야 되는데, 가슴 지느러미는 안쪽을 열어서 여기 시작되는 부분이랑 여기 끝부분 여기를 잇도록 접습니다. 얘가 좀 좁아가지고 접기가 쉽지는 않아요. 자, 접고 다시 간을 가슴 지느러미를 꺼내야 되는데, 이제 그냥 접지 말고 이렇게 기울어지도록, 그래야지 가슴 지느러미가 조금 더 상어처럼 보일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요. 하고 나서는 얘가 지금 넘어와 있는 걸 벌려서 제일 끝부분, 끝부분으로 들어가도록요. 자, 반대쪽도 여기 시작 부분, 여기 시작 부분, 거기를 접은 다음에 계단 접기를 하는데, 자, 아까 접었던 거에 맞춰가지고 이건 접으면 되겠죠? 반대쪽은. 네. 접고 다시 벌려서 꺼내서 제일 끝부분, 끝부분에 되도록요. 네. 이 정도 하면 가슴 지느러미는 됐고요. 자, 이제 꼬리 쪽을 가려면요, 얘가 지금 색반전이 있으니까 접었다가 펼쳐서 여기를 잡아당겨서 색이 하나로 통일되게 해주시고, 반대쪽도 접어서 끝까지 해서 색이 안 보이게 해주세요. 자, 마지막 꼬리 부분은 여기를 이제 안으로 넣어접기 해서 위로 올릴 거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가 각 길이가 그 폭이 같게 돼 있잖아요. 같게 돼 있는 걸 전부 다 안으로 넣어접기 해서 끝까지 이렇게 뾰족하게 보이게요. 끝까지 해서 접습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안을 보면은 여기 여분의 종이가 있는데 여기는 살짝만 남기고 계단 접기에서 바깥으로 조금만 꺼낼게요. 예, 지느러미가 조그만 것들이 좀 많이 나와 있는데 그걸 좀 표현을 하려고 한 겁니다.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엔 가슴 지느러미는 왼쪽 오른쪽으로 벌려주시고 그 다음에 귀상어가 이제 머리 부분이 이렇게 옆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머리를 펼치고 끝부분에 눈이 달려 있으니까 눈 부분을 접어서 이렇게 표현을 해주세요. 끝부분을 눌러서 접어서 이렇게. 그 다음에 몸은 뭐 그냥 둬도 되고 이제 약간 이렇게 비틀어 가지고 구부린 모양으로 해도 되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옆으로 보면은 이런 모습이고 앞으로 보면은 머리가 망치 모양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귀상어를 완성했습니다.